안녕하세요. 주식투자 꼭 성공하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스윙맨 정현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종목들이 왜 오르고 떨어지는지 정확히 알면 대응하고 성공 투자하시기 쉬워집니다. 오늘 시간도 종목에 대한 이슈들 핵심만 쏙쏙 뽑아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편안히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 한화엔진이 되겠는데요. 한화그룹으로 편입된 선박용 대형 엔진을 만드는 세계 이 위 기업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계속된 상승 모멘텀 기대할 수 있을까 궁금해지는 시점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대한 이슈들 오늘 시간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화엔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엔진은 옛 두산엔진 그리고 다음엔 에이치에스디 엔진으로 이제 사명을 걸고 있다가 한화임팩트에 매각이 되면서 한화그룹으로 편입이 되었고 최근에 사명까지도 한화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한화그룹이 이렇게 한화오션, 대우조선해양도 인수를 하고 아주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방산과 조선업 이 부분에서 한화그룹의 약진이 계속해서 두드러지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룹사의 시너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한화엔진이 되겠는데, 이를 떠나서도 한화엔진은 어떻게 보면 시대의 필요를 타고 지속적인 성장을 해갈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한화엔진 시장에서 많이 소외가 되어 있던 상황이기도 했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지속적인 상승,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었습니다. 실적에 일부 부침이 조금 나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수주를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는 단순히 마진이 낮은 디젤 엔진뿐 아니라 듀얼 이제 메탄가스와 에탄올가스를 사용하는 dual fuel 디에프 엔진까지, 마진이 높은 엔진까지 수주를 바꾸면서 관련된 이익성을 올려가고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수주들이 이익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개선과 함께 주가 재평가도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본질적인 가치를 갖고 있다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만 이천칠백오십 원 작년 팔월에 기록했던 고점을 넘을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넘어갈 수 있다. 시간은 좀 걸릴지언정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월 이십사일 날 이제 실적 발표와 함께 아이알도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한번 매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올해 여름 하반기까지 지켜본다라고 한다면 이 추세의 상승은 이어질 수 있고, 나아가서 만 사천 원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에는 매물대도 없는 구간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보다 가파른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부터는 보다 빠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시점부터도 현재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기관이 들어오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추세는 더욱더 무게감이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화엔진 이렇게 실적을 보면은 이제 세계 이 위 이제 엔진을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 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부가 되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부는 이제 관련된 조선사들에 대부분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위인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에도 이렇게 납품을 하면서 관련된 시장 파이를 어떻게 보면 좀 양분하고 있다. 그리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중소형 엔진을 주로 하는 이 기업을 인수를 했는데, 아직까지 공정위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인가를 좀 내주진 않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슈가 진행이 됐을 때 새로운 투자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텐데, 또 투자를 하는 거는 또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요소, 한화엔진이 계속해서 치고 갈 수 있는 부분도 될 수 있기 때문에 한화엔진에 대한 기대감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 이 위 시장에서 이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그 추가적인 성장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왔던 이 리포트에 있는 표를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데요. 신규 수주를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쌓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매출액은 올라오지 않고 있죠. 수주 받은 것들이 좀 후반영되는 이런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새롭게 수주받은 엔진들은 대부분 마진율이 높은, 마진율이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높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조업에서 이만큼의 영업이익률은 상당히 높은 어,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디에프 엔진으로 수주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실적 개선은 계속해서 충분한, 어, 주가의 상승 모멘텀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조선업 계속해서 뭐 좋다 나쁘다 계속해서 뭐 이천칠 년의 호황기를 재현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 꺾일 것인가 뭐 이런 이슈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경기 변동에 대한 여파를 받을 수밖에 없고, 이런 신조선가 지수가 계속해서 좀 상단을 찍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상단을 찍고 있을 때 어떻게 보면 또 팔고 끝내야 되는 거 아니냐, 조선업에 대해서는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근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 이 얘기를 조금 더 드리고 싶은 게, 세계의 지금 정치 질서, 국제 질서가 지금 계속해서 좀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각국이 계속해서 블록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과 중국의 대치 또한 계속해서 격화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지금 자기 영토 내에 반도체 공장을 유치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번에 삼성전자도 상당한 보조금을 받으면서 미국의 반도체 공장 그리고 기술연구소까지 짓게 될 상황입니다. 즉 이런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서는 이쪽 진영에서 어떻게 보면 조선사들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야 될 이슈가 있어요. 미국 조선사들은 사실 자국의 보호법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많이 쇠퇴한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일본 조선소만 가지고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일본 그 조선사들이 미국과 협력하면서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조선소는 어떻게 보면 바로 또 해군이랑도 연결이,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배를 만들어가지고 무기를 실으면 바로 또 군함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국제 질서의 변화 속에서 방산과 조선이 연결될 수 있는 이 부분이 조선업, 그리고 나아가서 조선업의 뒤를 받치고 있는 이러한 엔진 기업들에게는 상당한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나왔던 기사인데 좀 흥미로운 기사 중에 하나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만약에 대만에서 해전이 벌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우리나라는 좀 가정에서 뺐습니다. 근데 중국과 대만, 미국, 일본이 이렇게 참전해서 했을 때도 해군력에서 어, 겨우 중국을 상대로 신승을 할 수밖에 없다. 좀 불안한 위치에 있다라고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해군력이 갖고 있는, 즉 조선업이 갖고 있는 그러한 중요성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대해서 한화조선, 한화오션, 그리고 한화그룹이 할 수 있는 일들이 계속해서 넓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를 받치고 있는 한화엔진이기 때문에 한화엔진은 기본적인 실적 개선 외에도 이러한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 어떻게 보면 추가적인 valuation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걱정되는 게 우리나라의 조선업의 파일을 우리나라가 뭐 일본이나 미국에서 가져왔듯이 모든 걸 다 중국에도 넘겨주면 어떻게 되는 부분이냐. 실제로 중국이 전 세계 조선 수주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당분간 더 넘겨주기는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다. 물론 결국에는 조선업의 이런 숙련공들, 인력들이 좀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오 년, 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어떻게 더 위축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현재 이천이십사 년 나아가서 향후 이, 삼 년간 글로벌 질서와 현재 분위기를 봤을 때는 한화엔진이 계속해서 관련된 업황의 흐름을 좀 양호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실적 이슈, 단기 차익 실현 종, 어, 이슈를 조금만 맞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부근 만 삼천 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 충분하고 여기를 넘어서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상당히 높은 기대 수익까지도 빠르게, 생각보다 빠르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실적주, 그리고 나아가서 시대의 흐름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이렇게 한화엔진 어떤 식의 좀 제품을 통해 가지고 엔진을 통해 가지고 매출을 좀 내고 있고 어떻게 한화그룹과의 시너지가 날 수 있을지, 그리고 시대의 흐름을 통해 가지고 그 주가의 재평가가 될 수 있을지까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슈들 또 있으면 챙겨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편안히 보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